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오늘은 십성, 어, 희귀, 희귀 타이탄이죠. 희귀 타이탄, 이제 보너스 확률로 반지를 주게 되는데, 이 타이탄은, 일단 희귀 타이탄은 이제 그, 속성 방어막이라는 게 있어서, 그 속성으로 때리게 되면 완전 백 퍼센트 반사가 되기 때문에 그냥 죽죠. 네, 그래서 굉장히 잡기가 어려운 타이탄인데, 요걸 상대로 제가 한번, 어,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런 게, 야, 오 턴 동안 시전자가 받은 피해의 육십 퍼센트만큼 반격합니다. 반격기가 있는 타이탄이죠. 자, 이걸 모르면 안 돼요. 이러면은 이걸, 야, 이거 풀어야 되는데, 원래는. 풀 수 있는 캐릭이 없죠. 자, 일단 그냥 가겠습니다. 자, 그냥 가는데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 타이탄만큼은 시간 정지가 꼭 필요한 그런 타이탄이죠. 마나를 충전하게 만들면 절대 안 돼요. 반격기가 생기기 때문에 공격을 못합니다, 저희가. 자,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격기가 있는 캐-, 타이탄이에요. 굉장히 위험한 타이탄인데, 자, 바로 하나 쓸게요, 그냥 일단. 자, 일단 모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오, 뭐야, 이거. 어, 뭐, 바로 차겠는데, 이거 뭐야. 자, 이게 반격기, 뭐야, 이거 뭐. 아, 이거 반격기를 쓰면 안 되는데. 망했죠, 지금 반격기들. 못하냐? 아니, 오 턴 동안 뭘 해야 돼, 이거. 둘, 이 턴. 아, 공격을 못하죠, 지금. 삼 턴. 삼 턴. 사 턴. 아, 이거, 오 턴. 이러면 오 턴이죠. 지나가고, 그만 때려, 그만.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잠깐만. 오. 자, 지금부터 이제 공격을 다시 해야죠. 아, 이게, 어이가 없네. 오, 안 돼. 자, 시간정지 또 쓰고요. 아유, 야, 크리스탈. 아, 씨. 아, 지금 정신이 없어갖고. 야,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반격기, 아, dispel 캐릭이 있긴 있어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dispel 캐릭이 없으면 못 잡습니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너무 타일 잘 나왔는데, 완전 망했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안 되겠다. 이거 dispel 캐릭이. 야, 근데 이거 넣을 게 없는데? 소냐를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dispel 캐릭이 소냐를 들고 가야 되는데 소냐는 좀 그렇죠 사실. 아, 이 힐러를 갖고 가야 되나? 사비나 갖고 갈까요? 사비나? 사비나도 괜찮은데? 자, 사비나로, 아, 근데 공업이 안 되겠지만 그냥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dispel 공격이 없으니까 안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갖고 가볼게요. 어, 이 반격기가 있는 그 타이탄이다 보니까 이게 꼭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전 크리스탈 하나 만들어주고, 자, 뭐 아직까지는 그냥 버틸만 하니까 그냥 한 대 맞을게요. 뭐 한 방에 죽진 않겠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최대한 약점 노리면서 어서 마나 채우고, 자, 채우기 전에 자, 반값 걸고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오. 자, dispel 걸어버리고, 피 회복하고, 자, 모읍니다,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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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보자. 좋았어. 자, 이런 식으로 모으고요. 아니, 딜이 이게 좀 넣기 어려운데? 넣기 어렵죠? 딜 한번 넣어보자. 얼마 들어가는지. 아, 이제 딜이 확실히 약하네요. 지금 캐릭이 하나 없다 보니까. 아, 좀 약한데, 이거. 그죠? 아, 시간도 별로 없는데. 아, 쓰기는 좀 애매한데? 그냥 쓰, 쓰자, 하나. 그래도 하나 쓰는 게 공격을 해야 되니까. 아, 이거 뭐 이래. 아, 너무 안 되는데, 이거. 망했죠? 아, 이거 이만 점도 안 되겠는데? 어, 이만 점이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되고요. 네, 이거는 안 되네요. 일단 확실히 안 된다는 걸 알았고, 자, 이렇게 갖고 가겠습니다. 뭐 잘 쓰면 되죠. 잘 써볼게요. 자, 일단은 뭐 바로 또 써야 되겠네요. 자, 하나 쓰고, 자, 이런 식으로 모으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안 나와. 음, 너무 안 나오죠? 좀 제거를 하고, 마나 찰 때 써야 돼서 좀 아까워서 지금 제가 뭐 몸빵으로 이렇게 한번 메꿔볼게요. 자, 이렇게 다시 쓰고, 이런 식으로. 응? 잘 안 돼. <laughs> 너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잘 안 되죠? 지금 계속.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쓰면, 쓰면 안 돼. 어, 아, 아.
아, 또, 또 오공, 오공이 죽어버렸죠. 최대한 딜을 끌어내겠습니다. 자, 오공 스킬이 있을 때 최대한 때려야겠죠, 그러면. 아, 이거 또 망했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자, 이런 식이면 또 하나 써야 되죠. 아, 모래시계 많이 쓰는데. <clears throat> 오공이 없으니까 좀 아쉽네요, 되게. 아, 이거 딜이 안 나오겠네, 또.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딜이 안 나오네, 진짜. 딱 하고, 마지막으로 한번 터뜨리고. <clears throat> 자, 요러면 한 사만 나오겠죠, 그래도. 짠! 아, 삼만 삼천이네. 아, 이거 완전 망했네, 이거. 자, 요렇게 일단은, 어, 고대호랑이 이거 저기 한번 쳐봤는데요. 아, 일단은 뭐 잡기가 쉽진 않네요, 되게. 되게 어렵고. 모래시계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반격기 때문에, 아니면 dispel 캐릭이 있어야 되는데, 어, 수속성 중에 dispel은 소냐밖에 없고요. 소냐? 소냐를 제가 엠블럼을 다 빼버리는 바람에 좀 많이 약해서 못 썼는데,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